여러분 투자 잘하고 있으시죠? 자, 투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자본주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잘 살아남기 위해서는 투자 같이 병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계속적으로 고려하시고 잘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려하셔야 된다 라고 생각하죠. 자, 그렇다면 이런 투자를 해야 되는데, 다 투자 전에 우리는 굉장히 불안감들을 많이 느낍니다. 어떤 부분에서 불안감 느낄까요? 자, 투자 지식이 없는 부분에 있어서 불안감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자, 지식이 없기 때문에 잃지 않을까라는 그 불안감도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종잣돈 없기 때문에 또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돈이 없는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른 분들은 다 투자하는 것 같은데 자기는 투자하지 못한다는 그 불안감들을 느끼신다라는 것이죠. 자, 저 같은 경우는 10년차 투자자로서 자, 이런 종잣돈 없을 때의 그 불안감 굉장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저는 <laughs> 뭐 신용대출 땡겨가지고 그때부터 투자 시점 막 잡아서, 자, 그렇게 만들어졌던 책이 또 마이너스 통장에서 시작하는 부동산 투자예요. 마이너스 통장으로 시작했습니다. 종잣돈이 없었기 때문에 불안했던 그 부분을 채웠죠. 신용대출로 채워서 저 안정적인 투자로 이어져서 지금의 38채까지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처럼 이 종잣돈 빨리 모으는 그 스킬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이 노하우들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 플러스 가장 어려워요. 자, 여러분들 종잣돈 모으는 거 가장 어렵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 10년차 투자자이지만 가장 힘들 때를 생각해 본다라고 하게 되면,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마이너스 통장 해석을 했긴 했지만 1,000만 원을 모았다라는 거예요. 1,000만 원 모을 때가 가장 힘들었어요. 자, 1,000만 원 모을 때가 가장 힘들더라고요. 안 쓰고 안 먹고 막 이렇게 써야 될 때 안 쓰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빨리 끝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절약하는 그런 습관들이 이런 종잣돈 모을 때는 필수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그래도 어린 시절부터 저희 부모님께서 자, 이런 교사셨기 때문에, 자, 아버지께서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혼자 외벌이셨어요. 자, 그 당시 교사라고 하면 박봉이었습니다. 박봉이다 보니까 굉장히 궁핍함 <laughs> 생활을 했었어야 됐는데, 자, 그런 궁핍함 생활 속에서 절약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다 보니까, 자, 이 체득적으로 부모님을 보면서 배웠던 것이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절약하는 이 생활 습관이 좀 몸에 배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몸에 배웠던 습관이 두각을 나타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대학생 때였습니다. 대학생 자취를 하기 시작을 했고, 자취 월급이란다. 용돈 받아서 생활했었는데 넉넉하지 않았거든요. 넉넉하지 않았음에도, 자, 월에 10만 원 정도 자, 따로 빼가지고, 자, 펀드 투자했었어요. 자, 펀드 투자 한 2년 정도 5만 원, 5만 원씩. 자, 중국 투자, 한국 투자 <laughs> 이 two track으로 갔어요. 자, 2년 정도 투자를 했는데, 자, 수익률 반토막 나더라고요.
50%만 가까스로 이렇게 회수를 했던 적이 있었지만, 아무튼 그 대학생 때부터 그렇게 투자할 수 있었던 게, 자, 이런 전략하는 습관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대학생 때뿐만이 아니라, 자, 여러분들 지금 강의 보시는 분들 많으신 분들께서는 직장인 분들이실 거예요. 직장 생활일 때 정말 이런 습관들 굉장히 중요한데, 첫 번째 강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체크카드 사용입니다. 체크카드 사용. 여러분들도 취업하시다 보게 되면 많이 마주치셨을 거예요. 저는 연수원 딱 들어갔을 때 연수원 입구에는 항상 즐비하셨습니다. 카드 아줌마들 <laughs> 굉장히 즐비하셨어요. 자, 발급 받으라고, 신용카드 사용하라고. 신용카드 굉장히 좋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 신용카드 처음 딱 들고 난 다음에 굉장히 끌고로 굉장히 많이 갔어요. <laughs> 굉장히 열심히 긁었습니다. 열심히 긁으니까 참 이런 문제들 발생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자, 이런 할부 개념이 있습니다. 할부. 무이자 할부, 특히나 막 무이자 막 혜택 주는 것처럼 느껴져서 무이자 할부 된다라고 하면 100만 원 이상 막 끌죠. 자, 긁어서 6개월 또는 10개월로 나눠서 냅니다. 나눠서 내는데, 자, 100만 원짜리 10개월이라고 하더라도 10만 원밖에 안 되죠. 자, 굉장히 뭐 그렇게 큰 비용이다라고 생각이 안 들 법한데, 자, 그렇게 해서 여러 건의 무이자 할부들이 추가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10만 원이었던 20만 원 되고 30만 원, 40, 계속 조그만한 것들이 이 작은 푼돈이었죠. 작은 푼돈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목돈이 돼 버리죠. 자, 그래서 한 40만 원이 넘는 순간 한 월세를 내는 거와 같은 동일한 비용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한 달에 그렇게 월세 비용 나가고요. 그리고 막 10개월 다 채워서 다 냈다라고 하게 되면 홀가분하잖아요. 그 홀가분한 기분에 또 하나 더 끓는단 말이에요. 계속 그런 연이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무이자 혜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우리는 혜택으로 받아들이지만 혜택으로 생각하는 순간 계속적으로 쌓인다. 왜 그럴까? 신용카드 사용은 우리가 뇌에서 이런 손해 또는 소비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소비로 생각될 때 뇌는 고통을 느낍니다. 그런데 소비로 생각하지 않을 때 고통으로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신용카드 주잖아요. 주는데 다시 받아요. 자, 이 주고받는 결국에는 다시 받아서 똑같이 이제 지갑 안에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자, 이 효과들로 뇌는 인식하지 못한다, 소비를. 그렇기 때문에 소비 인식할 필요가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체크카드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체크카드 어떻습니까? 카드 주는 거, 받는 거는 똑같은데 우리의 잔액이 줄어든다라는 숫자로서 확인할 수 있다는 측면. 자, 소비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그 부분으로 우리는 인식한다라는, 소비를 인식한다라는, 체크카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직장생활 2년차부터 체크카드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체크카드가 아니고 신용카드 없애기 시작했고, 체크카드 거의 대부분 사용하고, 딱 하나 비상용으로, 자, 신용카드 제외하고 전부 체크카드 사용하고 있어요. 굉장히 편합니다. 항상 손해를 느끼기 때문에 그렇게 편하다라고 표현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마음은 편해요. 손해 본다라는, 왜냐면 자기 돈 나간다라고 생각이 들 때, 인식이 들 때 뇌는 고통을 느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고통이 소비 지연의 효과, 소비를 덜 한다라는 그 습관들을 갖추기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체크카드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체크카드 첫 번째로 사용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 제가 사용했던 방법은 아예 안 쓰기입니다. <laughs> 아예 안 쓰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빨리 경제적 자유 달성해야겠다. 빨리 경제적 자유 달성하려면 투자 열심히 해야 되는데, 투자 열심히 하려면 종잣돈 모아야 되잖아요. 종잣돈 한 푼이라도 싹 다 다 모아서 싹 다 다 투자하자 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목표 세웠습니다. 하나도 쓰지 않자, 쓰지 말자 라고 생각해서 한 달에 3만 원도 안 썼던 적이 많았습니다. 자, 그 기간 동안. 자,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완전 최고 집중했던 그 기간에는 소비 제로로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고통스러운 그 기간, 더 고통스럽지만 또 빨리 끝내기 위해서, 빨리 졸업하기 위해서 그렇게 아예 안 쓰는 방법 사용했었습니다. 여기에서 아예 안 쓰는 거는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저는 해외 주재원이었기 때문에 사실 가능했던 방법이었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에서 아예 안 쓸 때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계속적으로 try를 할 수 있었던 거는 그 큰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표 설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 빨리 끝낸다. 경제적 자유 빨리 달성한다. 그 목표, 뚜렷한 그런 목표죠. 제가 간절하게 원하는 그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감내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목표와 함께 전략하시라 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운동까지 같이 하시면 좋다. 자, 왜 운동이 소비 습관과 이 연관관계가 있냐라면 여러 편의 이런 전략하는 그 관련 다큐멘터리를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실제 사례로 여러 번 소개가 된 적이 있어요. 과소비에 빠졌던 분이 운동을 통해서 전략하는 모습으로 돌아간 그런 케이스들 굉장히 저는 많이 봤거든요. 다큐멘터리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 제 케이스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2012년 해외 연수, 자, 미국 3개월 연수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자, 그 기간 동안에 미친 듯이 소비했습니다. 자, 소비를 하면 도파민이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뇌가 기분이 좋게 만들어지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 그 도파민이 필요했기 때문에 도파민 필요했던 그 당시에 자존감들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우울감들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자존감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도파민 굉장히 확보를 하기 위해서 쇼핑 갔습니다. 만족감들이 굉장히 느껴지죠. 가득 들고 오니까 만족감들 느껴지는데 이 만족감들은 급격하게 이틀 지나면 떨어집니다.
또 채우러 가야 된다라는 거죠. 미친 듯. 그래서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아울렛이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돼 있어요. 그 아울렛 맨날 갔다라는 단골 내가지고 <laughs> 자, 포인트 굉장히 많이 쌓았는데, 아무튼 그 정도로 미친 듯 소비를 했던 그 당시에 자존감들이 굉장히 떨어져 있던 그 당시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존감 떨어질 때 우리는 소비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자아가 있잖아요. 이상적인 자아는 굉장히 클 겁니다. 지금의 모습보다 훨씬 크겠죠. 근데 자기가 현재 자아가 굉장히 자존감들이 떨어져 있다고 작다라는 부분이죠. 큰 것과 작은 것, 그 괴리가 굉장히 크죠. 그 차이가 크다라는 거죠. 그 차이가 큰 부분을 우리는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냐? 소비로 채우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자, 소비로 채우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그 부분들이 도파민 뭐 분비됐다고 하더라도 금방 소진되기 때문에 계속 채워야 된다. 계속 소비해야 된다. 과소비 빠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 운동하시면 효과를 직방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자존감을 가장 빠르게, 가장 높일 수가 있는 그런 활동은 운동이기 때문이죠. 자, 미국 대학에서 연구 결과입니다. 자, 자존감을 가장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으뜸이 운동이다. 자, 운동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전략하기 위해서라도 운동하셔야 돼요. 자, 운동하게 되게 되면